많은 여러분들과 함께 남한산성이 더욱더 우리 민족의 문화 역사 유산으로 보존되고 잘 활용하도록 어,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 년을 이
Mm, Sometimes I felt weak, I can't move my feet, but now I'm.
그리고 자연과 대화를 하려면은 이렇게 깨끗한 마음으로 와야 된다 하는 그런 세정의 기념, 그, 그 의미. 그 다음에 여기 화재 시에 유사시에 물을 공급을 금지해야 되니까 이 담수를 해놓는데 하게 있을 만한 곳이 아니에요. 전쟁을 치른 연못이 있고 여기 현재 세 개의 연못이 있었고 두 개만 남아있고 지수당기에서 무인으로서 출세를 하고 싶으면은 남한산성 연무장에 와서 임금 앞에서 시연을 보여가지고 발탁이 되는 거예요. 그런 금이용으로 가는 거예요. 여기 와서 이제 등용의 의미를 가져서 고기어자를 또 집어넣습니다. 고기어 이제 소나무가 이런 거를
이게 새카매가지고
<laughs> 이라고 그럽니다. 좌익문. 이 그다음에 우익문도 있겠죠, 그렇죠? 그 좌우에 무늬를 둔다고 하는 것은 중심에, 아, 중심 공간에 임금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해요. 행궁을 놓고 이렇게 하면 서쪽이고 이건 동쪽이에요. 그 우익문이 되고 이건 좌익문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남쪽에 있는 문은 그 지하문이고 북쪽에 있는 건 전승문이에요. 그래서
Sometimes I felt weak, I can't move my now I'm miles away. Sometimes I couldn't breathe so effortlessly. You
그래서 금강산에 가가지고 이제 상당히 수련을 많이 했어. 그래서 이제 마음을 깨끗하게 먹고 이제 뭐 술 먹고 놀고 하는 거 이제 안 하기로 마음을 다 단단히 먹고 이 여생을 이제 마지막을 편안하게 행복하게 살겠다고 생각하고 금강산에서 이 한양 가는 길에 남한산성에 여기, 여기 저 송암정이라는 바위도 있고 또 요 밑에 주피람이라는 바위가 있어요. 임금이 와서 앉아서 놀았던 그, 그것도 한번 보고 싶어서 일로 왔어요. 인생의 의미가 그렇게 술에 있고 여자에 있고 그렇게 질펀하게 노는 데 있는 게 아니다 하는 거 여기서 꾸짖은 장소예요. 여기서. 야, 뭐 상당한 저가 있지. 지금 저, 저 돌이 있잖아. 백이십오 군데가 있어요, 여기. 아직도.
어, 제일 홍성, 제이 홍성, 제삼 홍성이 남쪽에 있고 동쪽에 이 장경사 신주홍성인데 장경사에 있는 승병들이 여기서 훈련하고 주로 했던 곳이 그래서 장경사라는 명칭이 붙어 있어요. 장경사 신주홍성이에요. 그 다음에 했어요. 선조는 어, 까지 의주에서 심양까지 병력 잘못하면 다 죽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양쪽을 충청도 사람들이 싼 거예요. 충청 글씨 싸는 것도 있어요. 거기에서 보면 물을 만날 수 있어요. 요번에 돌아왔어요. 돌아오자마자 이제 경기도 만드는데.
그다음에
남사모 이런 모임.